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신명기 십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욕심의 경계표가 있는가, 욕심의 경계표가 있는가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재산 문제로 심하게 싸우는 소식을 듣곤 합니다. 형제 간의 유산 문제로 싸웁니다. 동업자끼리 이익 배당 문제로 싸웁니다. 이웃끼리 땅 문제로 싸웁니다. 부부가 이혼하면은 재산 분할 문제로 아주 정이 떨어질 정도로 심하게 다툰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들은 한때 다들 친하였던 분들이었습니다. 형제들이니 얼마나 서로 친하였겠습니까? 동업할 정도로 얼마나 서로 신뢰하였겠습니까? 몇십 년간 이웃이었으니 얼마나 서로 정이 들었겠습니까? 함께 결혼할 정도였다면 얼마나 서로 뜨겁게 사랑했겠습니까? 그런데 싸울 때는요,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돈 문제 때문에 원수가 되어버려요. 재산을 그들보다, 그들과 함께 나누었던 사랑이나 정이나 신뢰보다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마음이 한번 상하면요, 상대방이 나보다 더 가지는 것이 싫어요. 아주 짜증이 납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도 양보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더 욕심을 내게 됩니다. 이상하게 친하면 친할수록, 오랫동안 옆에 있던 사람일수록요, 나와 동등하거나 비슷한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성향이 있습니다. 누구보다 내가 더 그 사람보다 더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마치 시소와 같습니다. 놀이터의 시소가요, 평형을 이루면서 떠 있는 거 본 적 있습니까? 어느 한쪽으로 반드시 내려가 있습니다. 기울어져 있습니다. 욕심이 많은 쪽으로 시소처럼 내려가게 돼 있죠. 그러나 시소는요, 오르락 내리락 할 때 재미가 있는 것입니다. 욕심을 부리면 이런 즐거움 없어요. 서로 많고 적음이 반복하여 균형을 유지할 때요, 즐거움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욕심을 부리면 이런 즐거움이 없어요. 다툼만 있을 뿐이에요. 인생의 즐거움이 없어요. 욕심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욕심의 결과는 뻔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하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욕심을 한번 임신하듯이 품기 시작하면 이 욕심이 죄가 되고요. 죄가 뭘 만듭니까? 결국은요, 사망, 죽음을 만들어냅니다. 나도 죽이고요, 내 이웃도 죽이는 이런 끔찍한 일을 욕심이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그 앞절의 말씀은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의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욕심은요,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시험에 빠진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보면 다 욕심이에요. 왜 그렇게 욕심이 많은지. 욕심 때문에요, 갈등하고요. 욕심 때문에 싸우고요. 욕심 때문에 근심하고요. 욕심 때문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 구원의 즐거움조차 상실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탐욕을 부리면요, 마음이 병들고요, 영혼이 병들고요, 몸이 병들고요, 인생이 망가지는 것입니다. 결국 욕심 때문에요, 사람과의 관계도 무너질 뿐만 아니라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무너져요. 그 많은 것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시편 백육 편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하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누가 하나님을 시험합니까? 욕심을 내는 사람이요. 욕심을 내는 사람이 하나님을 시험해요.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내 욕심을 채우는 곳이 아니죠. 오히려 내가 먹고 사는 것이 있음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더위와 추위를 피할 수 있는 곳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곳이 광야인 거예요. 광야에서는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곳이 광야인 거예요. 근데 그 광야에서 욕심을 내는 거예요. 광야에서 욕심을 내면 결국 광야에서 욕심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인생을 망치는 것입니다. 거기서 인생을 끝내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욕심이 많은 사람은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욕심이 많은 사람들은요, 주변 사람들과 싸워요. 다퉈요. 더 가지기 위해서 싸우고 소송을 걸죠. 그래서 결국요, 명성도 잃어버리고요, 친한 사람들도 잃어버려요. 심지어 하나님을 향한 믿음까지도 잃어버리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공급하기 때문인 거예요. 마음도 넓어지고요, 믿음도 커져가고요, 삶에도 부유한 마음이 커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그릇 안에 가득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욕심은 탐내는 것인데 이 욕심은 탐심이죠. 이 탐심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상숭배, 우상숭배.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는 우상숭배라고 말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욕심을 죽이라는 거예요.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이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욕심을 우리가 낼까요? 제한적이기 때문인 거예요. 다 많으면 욕심 안 부리죠. 재산이 제한적이고 땅이 제한적인 거예요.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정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소유권에 대해서 제한을 두신 거예요. 경계를 주신 거예요. 이 제한된 돈을 더 가지려고 한다면 결국 이웃의 것을 빼앗아야 돼요. 이웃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은 재산의 한계와 경계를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가나안 땅을 말하죠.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주 말씀하세요. 한마디로 말해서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습니다. 각 지파별로 분배받으면 다시 분배받은 이 지파들이 분배받은 땅을 가족별로, 집안별로 또 나누었어요. 집안별로 다시 분배하게 됩니다. 그 집안별로 분배받으면 경계표를 표시하게 돼 있었어요. 그 경계표가 있었는데요. 이 당시에는 무슨 토지 대장이 있습니까? 무슨 지적도가 있습니까? 문서로 이 땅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어떤 증명 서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땅에다가요, 큰 돌을 세워서 여기까지 우리 땅이다, 아니면 나무로 박아서 여기까지 우리 땅이다 라고 경계표를 만들었을 뿐이에요. 이 땅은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신 땅인 거예요. 전통적으로 조상들이 그 땅을 차지하면서 살아온 땅인 거예요. 각 지파와 각 집안별로 땅을 분배해 주었기 때문에 그 집안 사람들은요, 그 땅을 통해서 먹고 마시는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해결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욕심이 생기죠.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경계표일지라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몰래 경계표를 옮겨놓거나 아니면 힘으로 옮겨놓거나 아니면 돈을 빌려주고 채무 관계 문제로 땅을 빼앗는 경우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면 믿음의 공동체가 무너지는 거죠. 그들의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경계표를 절대 옮기지 말라는 거예요. 경계표는 무엇입니까? 라인, 선이죠. 이웃과의 선이고 경계선이죠. 옮기지 말아야 될 역할이죠.
이 선을 넘는 것은 욕심이요 탐심인 거예요. 수많은 갈등과 싸움을 일으키는 선을 넘는 것입니다. 탐욕을 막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은 이런 경계표, 나의 욕심을 막는 경계표가 있는지요? 여러분에게 이 탐심을 막는 경계표가 있는지요? 여기까지만 가자. 여기까지만 벌자. 그 다음에는 나누어 주자 라는 재산의 물질의 경계표가 분명하게 있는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자족하라고. 만족하는 마음을 가질 때 일체적인 경계표가 생기는 것입니다. 둘째 경계표는 무엇입니까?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내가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소중히 여기면 그 사람이 우리의 재산과 생명을 소중히 여겨줘요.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채우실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가 경계를 지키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그 풍성한 것을 우리 안에 풍성하게 채우시는 은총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내 욕심에 경계표는 분명하게 세워져 있는지 생각해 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욕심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친하게 정이 들고 사랑해도요, 한번 욕심을 부리면 그 선을 넘어가서 사람의 마음과 심령을 상하게 하고 다투게 되고 결국 내 마음도 병들게 되고 우상 숭배와 같이 그것이 나를 복되게 할 것이라라고 스스로 자만하고 교만하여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시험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그 욕심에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족하는 마음을 주시고 이웃의 생명과 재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실 때 나눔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주를 더욱더 의지하는 마음, 주의 기쁨이 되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돈이 정함이 없는 것처럼 시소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 시소가 왔다 갔다 할 때 즐거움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돈이 많을 때도 있고 적을 때도 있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인생의 즐거움이요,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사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